네, 안녕하세요. 시바이누 홀더 여러분. 오늘은 감정적인 위로, 희망 섞인 얘기 전부 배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요즘 시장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말 이거 아닙니까? 시바이누 이제 끝난 거 아니야? 차트만 놓고 보면 그렇게 느끼는 게 너무나도 자연스럽습니다. 최근 한 달 기준 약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 현재 가격은 영 점 영팔 원대, 횡보는 길어졌고 반등은 힘이 없었고 관심도까지 같이 빠진 상태입니다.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보통 이 구간에서 손을 놓습니다. 그리고 시장은 늘 그 다음 단계로 움직여 왔습니다. 자, 먼저 부정적인 부분부터 짚고 가겠습니다. 현재 거래소에 있는 시바이누 물량은 약 팔십일조 개에 달합니다. 자, 이 말은 언제든 이것이 매도, 압력으로 바뀔 수 있는 물량이 많다라는 뜻이죠. 자, 여기까지만 보면은 역시나 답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유입이 늘고 있느냐 아니면 이게 빠지고 있느냐입니다. 크립토퀀트 데이터 기준으로 보면요, 최근 거래소 순유입량이 약 이백삼십삼억 개 감소, 즉 마이너스 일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 대규모 매도에 대한 준비가 아니라 아주 완만하지만 이 매집 쪽으로 기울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폭발적인 매수는 아니죠. 하지만 완전히 버려진 코인에서 나오는 데이터도 아닙니다. 시장 심리가 완전히 꺾였으면 이 수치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공격적으로 나왔을 겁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내러티브는 어떨까요? 이제 시바이누 마케팅 담당자 루시 같은 경우에는 최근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바이누는 강력한 커뮤니티와 함께 돌아올 것이다. 그리고 동시에 이 엔에프티의 부활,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 새로운 표준 도입을 언급을 했습니다. 자, 이것은 단순한 밈코인 이미지에서 벗어나서 이제 유틸리티를 붙여서 생존하겠다는 선언에 가깝습니다. 물론 이제 말만으로 가격이 오르지는 않죠. 하지만 지금 시점에서 중요한 건 완전히 이 스토리를 접은 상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핵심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다음 한 번의 큰 움직임은 하락보다는 이 상승 쪽의 확률이 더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결정적인 변수는 이 lockup 해제 일정입니다. 자, 이 lockup이란 게 뭐냐면요, 이제 초기 투자자 일명 브이씨, 그리고 재단, 재단에 속한 개발자, 그리고 내부 물량을 보유한 이 세력들이 일정 기간 동안 토큰을 팔지 못하도록 묶어두는 구조입니다. 이제 lockup 해제라는 것은요, 이제 그 제한이 풀리게 되면서 이들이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시점이 도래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다만 여기서 한 가지 반드시 기억을 해야 하는 게, 이 물량을 가진 사람들은 지금 가격에 팔 이유가 없어요. 역사적으로 봐도 이 lockup 물량 같은 경우에는 가격을 먼저 끌어올린 뒤에 관심이 가장 크게 몰린 구간에서 정리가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늘 비슷한 그림이 나옵니다. Lockup 전 상승, lockup 이후에는 조정. 이 말은 곧 lockup 구간이라는 것이 가장 위험해 보이지만 동시에 가장 돈이 되는 구간이란 뜻입니다. 이제 보수적으로 봐도 두 배, 조건이 맞으면 열 배 그 이상까지도 열릴 수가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는 이 차트로 판단을 할 자리가 아닙니다. 일정과 구조로 판단을 해야 하는 자리입니다. Lockup 해제 일정이 언제인지, 그리고 세력들이 풀 수 있는 물량에 대한 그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이들이 가격을 어디까지 보고 움직일 수가 있는지, 이 세 가지만 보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제가 중국의 큰손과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들은 내용이 있는데요. 곧 있으면 엄청난 호재가 터지면서 해당 코인이 크게 한번 폭등할 거라는 찌라시를 입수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게 그 현지인과 나눈 메일이고요. 중국의 현지 관계자는 곧 있으면 엄청난 호재로 인해서 해당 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해줄 거라고 합니다. 소식에 의하면 빠르면 다음 주부터 작업 시작해서 주말 안에 일 차 작업 끝낸다라고 하고요. 올리게 되면 가격은 열다섯 배 이상 올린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메일의 내용 중에 일부만 번역해서 보여드리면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제 조만간에 세력들이 일 차 작업 시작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시기와 목표가에 대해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작업하는 가격대 부근에서 폭등을 시키고 예상 수익률을 열다섯 배 이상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일 원에 작업하면 열다섯 배인 십오 원 이상 올라간다는 거죠. 자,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목표가 도달하면 이익을 얻고 나서 모든 자금을 인출한다라고 합니다. 그 말인즉 가격을 올렸다가 큰 손들의 자금을 빼게 되면 가격도 다시 빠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쉽게 말해서 자금 투입해서 이렇게 끌어올린 다음에 개미들이 따라 붙으면 고점에서 자기는 수익 실현하고 개미들에게 물량 넘기고 나서 다른 코인 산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코인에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에 대한 정보를 모르는 개인들은 항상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세력들이 대규모 자금 매집을 통해서 해당 코인을 올린다라는 건데, 정말로 중요한 것은 개인 투자자들이 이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를 모르고 매매했다가는 가격이 더 올라올 줄 알고 고점에서 추격 매수했다가는 세력들에게 크게 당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해당 코인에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에 대해서 반드시 알아야 된다라는 거고요. 현지 관계자에게 전달받은 정보, 해당 코인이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 담겨있는 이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모두 무료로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거 무료인 대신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영상 찍는 거 힘내라고 댓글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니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이거 정말로 어렵게 입수한 자료이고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보내드린 정보이니 자료 유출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자료에는 해당 코인이 며칠에 올라가고 그 시기가 언제인지, 올린다라고 하면 목표가는 얼마인지 이러한 내용들이 전부 다 자료에 담겨 있습니다. 이 자료를 확인하시고 그 시기와 목표가만 맞춰서 매매하시면은 여러분들도 수익 보시고 빠져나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호로 해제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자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돈 받는 거 아니냐고요? 당연히 받지 않습니다. 이상한 광고 문자 보내는 거 아니냐고요? 관련 문자 절대 보내지 않습니다. 대신 자료 받아보시고 나면 잘 읽어봤다, 고맙다, 선한 댓글 한 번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단타로 빠르게 시드 불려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세력들이 끌어올려줄 때 반드시 고점에서 탈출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세력들이 이렇게 가격 올리고 나서 이제 개인이 따라붙게 되면은 개미들에게 물량 떠넘기고 나서 자기들은 또 다른 코인 매집하고 작업할 자금을 마련해야 되기 때문에 수익을 실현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결국 가격도 빠질 수밖에 없으니까요. 반드시 이렇게 올려줄 때, 펌핑 줄 때 수익 보고 나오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올라가는 시기와 그 목표가를 반드시 알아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이 올려주는 시기와 목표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하단의 연락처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호로 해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그러면 한 시간 내로 해당 코인이 몇 월, 며칠, 얼마까지 상승할지 내용 정리해둔 이 자료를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것이고, 자료 받아보셔서 목표가에 맞춰서 걸어두기만 하셔도 수익 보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혹시라도 문자 보내셨는데 답장이 오지 않는 경우에는 통신사에서 이 스팸 처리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다른 폰으로 문자 한 통 더 보내셔서 자료 꼭 받아보시고요. 빠르면 이제 이번 주부터 펌핑 시작을 해서 주말 안에 일 차 작업 끝난다라고 하니까요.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호로 해제 문자 남긴 후에 자료 꼭 받아보셔서 수익 보시기 바랍니다.